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마트 주거공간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요즘에 계속 너무 지루하게 설명만 한 것 같아서 오늘은 약간의 썰을 풀면서 좀 재미있게 예능 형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주거공간이라고 하면은 보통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런 집이나 이런 오피스텔, 빌라 이런 식으로 건물을 의미하는데, 과거에 존재했던 아파트를 대표적으로 예시를 들자면 저 같은 경우에도 이사 오기 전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한 30년 된 아파트에 살았거든요. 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초인종은 있는데 공용현관문 같은 것도 없고, 뭐 밖에 있는 CCTV 같은 거나 놀이터에 누가 있는지 확인 같은 것도 못하고 직접 가서 하는 시스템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거기에 얽혀있는 썰이 많아요. 요즘 같으면 절대 상상 못하고 잘 안 일어날 것 같은 일이 많은데, 가장 대표적으로 기억나는 게 제가 살았던 아파트에 정자가 있었거든요. 그늘이 있었어요. 아파트 단지 내에서 좀 걷다가 쉴 수 있는 그런 휴게 공간이 있었는데 거기 CCTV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거기서 제가 초등학교 한 4학년 때쯤인가 3학년 때쯤인가 좀 그랬는데, 거기서 한번 삥을 뜯길 뻔한 적이 있어요. 뜯기지는 않았는데 뜯길 뻔한 적. 이게 제가 학원을 다니고 있어가지고 아, 학교 끝나고 집에 들려서 쉬다가 학원을 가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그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이런 식으로 그냥 학원을 가고 있었어요. 오늘은 뭐 애들이랑 뭐 하지? 이런 식으로 발랄하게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거기서 중학생인지 약간 초등학교 고학년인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한 네다섯 명이 거기 앉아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자기네들끼리 노나 보다 하고 그냥 제가 갈 길 가고 있어서 랄랄랄랄라. 근데 갑자기 뒤에서 저를 불러요. 야! 이리 와봐! 그래서 저는 아, 뭐지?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한테 와가지고 야, 너 돈 있냐? 야, 돈 내놔봐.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갑자기. 제가 그래가지고 순간적으로 너무 패닉이 온 거죠. 어? 어? 나한테 왜 이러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패닉이 와가지고. 그러니까 저 돈 없어요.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야, 너 나오면은 혼나는 거야 하니까, 제가 그때 사실 돈을 가지고 있었어요. 한 3,000원인가 용돈을. 없다고 거짓말은 했는데 뒤져서 나오면 혼난다고? 그럼 나 어떡하지? 하니까 애가 순간적으로 정신적으로 놔버린 거죠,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알죠? 저 갑자기 정색 빨면서 아, 없어! 하면서 후리치고 그냥 학원으로 냅다 갔어요. 그러니까 걔네들도 뒤에 벙쪄가지고 이 새끼 뭐지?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아, 일단 학원은 도착했으니까 안심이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집 갈 데는 없겠지? 이러고 있는데, 아, 집 도착하자 너무 무서운 거야 갑자기. 걔네가 2시간 정도 버팅기고 있었을까봐. 그래가지고 전화해가지고 엄마 아까 전에 그런 일 있어서 그러는데 혹시 좀 무서워서 그러는데 나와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엄마가 저 데리러 와가지고 같이 갔어요. 이게 옛날에는 CCTV가 없었던 때니까 그런 애들이 아파트 단지에 있는지도 모르고 경비 아저씨 순찰할 때밖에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 조금 더 어린애들한테 좀 더 위험하거나 좀 노출이 좀 많이 됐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삥 뜯겼던 썰도 풀기는 했는데 이것만 봐도 아, 정말 옛날에 좀 위험했을 것 같다라는 거지만 이건 사람 때문에 위험했던 거잖아요. 하지만 옛날에 주거 공간에 있던 것 중에 사람이 아닌 설치 장비들이 좀 위험했던 경우도 있지 않나요? 잘 생각해보면은 놀이터를 예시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 놀이터에 옛날에 있었던 정글짐, 그 원심 분리기 같은 그 뺑글뺑글 도는 그거 SNS 짤로 많이 돌잖아요. 옛날에 애들이 강한 이유 이런 식으로 조금 언어 유희를 해서 하는 거긴 한데 실제로 생각해보면은 정글짐에서 애들 떨어지면 진짜 뼈 하나 부러지거나 어디 다치거나 심하면은 정말 크게 다칠 수도 있는 거였는데 옛날에는 그게 아니었잖아요. 심지어 모래바닥이다 보니까 충격 흡수도 그렇게까지는 잘 안 될 것 같고 요즘에는 다 푹신푹신한 걸로 바뀌었고 애기들이 다치지 않게끔 안전장치 같은 것도 어느 정도 구성을 해놓는 걸 보면은 이제는 정말 아이들이 좀 더 다치지 않고 괜찮고 오히려 좀 안전하게 놀 수 있는 그런 놀이공간까지 완성된 것 같아가지고 주거 공간이 이제는 아이들까지 조금 더 관리를 잘해줄 수 있게끔 바뀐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부모님의 마음으로 좀 애기들이 걱정되니까 그런 식으로 시스템이 바뀐 것 같죠? 훈훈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laughs> 삥 뜯겼던 다음에 이런 식으로 훈훈하게 결말 내려고 하는 게 좀 어이없긴 한데 다 지난 일이니까 일단은 다행이죠. <laughs> 아니, 그런 식으로 넘어갑시다. 넘어가. 자, 이제 삥 뜯긴 썰도 끝났고 놀이터 관련된 제 생각도 했으니까 이제 조금 지루할 수 있는 부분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스마트 하우스라고 제가 명칭을 정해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지루해도 좀 봐주세요. <laughs> 스마트 하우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사물 인터넷이 아파트 내부에 설치되면서 스마트폰 하나만 가지고도 그 자리에서 쉽게 모든 일을 관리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 같아요. 사는 사람의 편의성을 향상시켜주는 집이랄까? 실제로 과거와 비교하면 아파트 내부에 엘리베이터를 설치할 수 있게 됐고 공용 현관문이 컨트롤 또한 좀 집안에서 가능하게 됐잖아요. 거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는 집 밖에 있을 때도 스마트폰 이용해서 집문을 열거나 공기청정기, 에어컨, 보일러 등도 켤 수 있게 됐고 우리 관리를 하지 않아도 AI랑 IoT 기술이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 집안 상태를 확인해서 공기청정기를 가동해준다거나 제습기를 가동시켜준다거나 그런 식으로도 가능하니까 요즘에는 집안에 보이지 않는 관리자가 있다는 느낌? 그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우리 컨디션도 조절을 해가지고 식단이나 습도, 의류, 거기다가 약간의 스케줄 조정까지 해주는 유능한 집사. 약간 의식주까지 신경을 써주는 약간 어떻게 보면 전문가가 집안에 상주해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 KAIA에서는 이거 말고 인간한테 도움이 되는 거 말고도 환경에 도움이 되는 R&D 기술이 있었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는 링크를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약간의 썰과 재미없는 설명이었지만 그런 걸 포함해서 한번 예능 형식으로 좀 새롭게 꾸며봤는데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좀 전 재밌게 썰 푼 것 같아요. 지루하지만 않게 나름 예능 형식으로 만들어서 구도는 너무 단순할 수 있지만 여러분 다음에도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영상 만들어보고 싶으니까 좀 반응을 좋게 해주시면 다음 편도 이런 식으로 재밌게 한번 연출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 KAIA의 KAIA 서포터즈 3기로 활동하고 있는 단호였습니다. 그럼 안녕!